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국 클라이밍장 원정 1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전국에 있는 클라이밍장을 다니면서 여러분들께 그 클라이밍장에 대한 시설, 주차, 난이도, 기타 등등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은 바로 1편으로 제주도 공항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픽스볼더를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자가격리를 하는 동안 진짜 너무 답답했는지 정말 급하게 갑자기 제주도행 비행기를 끊고 격리 해제 다다음 날 바로 제주도로 출발을 했어요. 마침 제주공항 근처에 픽스볼더가 위치하고 있어서 첫날 진짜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제가 <laughs> 암장으로 달려갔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제주도에서 차 렌트를 제가 하지 않고 가봤는데요. 공항에서 정말 픽스볼더 가는 버스도 꽤 많이 있고 너무 가까워서 가기가 정말 정말 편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공항에서 버스로 가는 방법, 그리고 픽스볼더의 시설, 난이도, 기타 등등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리 공항 5번 게이트로 나오게 되면요, 바로 앞에 6번 버스 승강장이 있어요. 거기서 저는 365번 버스를 탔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또 다른 버스들도 알려드릴게요. 네, 버스들이 배차 간격이 대부분 좀 길어서 저는 그나마 빨리 오는 365번 버스를 탔습니다. 제주도에서 버스를 처음 타보네요. 어쨌든 7개 정류장을 이동을 해서 재원아파트에 하차를 해서 한 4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돼요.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저의 주암장인 더클라임과 픽스볼더 난이도 비교를 해볼게요. 가장 쉬운 흰색 레벨은 더클 기준 흰색, 노란색, 두 번째로 쉬운 노랑 레벨은 더클 기준 주황색, 중간 레벨인 초록색은 더클 기준 초록색, 조금 어려운 레벨인 하늘색은 더클 기준 파랑에서 물빨강, 어려운 레벨인 빨강 레벨은 더클 기준 빨강에서 보라, 가장 어려운 레벨인 검정 레벨은 더클 기준 보라에서 검정. 그리고 숫자로 난이도가 세분화되어 있어서 같은 색깔의 문제라도 느끼는 문제의 난이도는 다 달랐어요. 저는 더클라임 기준 파랑 거의 올클에서 물빨강을 푸는 수준인데 여기서는 하늘색 레벨 푸니까 딱 좋더라고요.